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들 반갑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눌 이호준 목사입니다. 여러분 혹시 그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진심에는 눈이 없다. 우리가 무언가에 진심을 쏟고 열심을 다할 때 그 열심의 방향은 내가 잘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아주 잘못된 방향으로 치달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열심은 어디를 향하고 계신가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열심히 무엇을 할까? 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십팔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시딤에 머물러 있을 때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란한 짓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인들이 자기 신들에게 드리는 희생제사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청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먹고 그 신들에게 경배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의 일에 참여하게 됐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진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모두 데려다가 여호와 앞에서 대낮에 그들을 죽여라. 그렇게 해야 여호와의 무서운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날 것이다. 그러자 모세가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각자 자기 사람들 가운데 바알브올의 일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죽여라. 그때 한 이스라엘 남자가 모세와 온 이스라엘 회중이 보는 앞에서 자기 형제들에게로 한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왔습니다. 마침 회중은 회막 입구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이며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쫓아가 그의 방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는 그들 두 사람, 곧 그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자를 그녀의 배가 뚫리기까지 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재앙이 멈추었습니다. 그 재앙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이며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그들 가운데서 나에 대한 열심을 보여줌으로써 이스라엘 자손을 향한 내 진노를 돌이켰으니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내 질투심으로 인해 파멸시키지 않겠다. 그러므로 내가 비느하스와 평화의 언약을 맺는다고 말하여라. 비느하스와 그의 뒤에 오는 후손들에게 영원한 제사장직의 언약이 있을 것이다. 이는 그가 자기 하나님을 위해 열심을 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를 속해 주었기 때문이다.
미디안 여자와 함께 죽임당한 그 이스라엘 남자의 이름은 시므온 가문의 지도자인 살루의 아들 시므리였습니다. 그리고 죽임당한 미디안 여자의 이름은 미디안 가문의 족장인 수르의 딸 고스비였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을 원수로 여겨 죽여라. 그들이 브올의 일로 인해서 브올의 일로 재앙이 내린 날 죽은 그들의 자매인 미디안 지도자의 딸 고스비의 일로 인해서 너희에게 속임수를 써서 너희를 괴롭혔기 때문이다.
민수기 이십사 장까지 우리는 어떻게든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고 망하게 하려는 발락왕과 그 모든 시도를 파하시고 세 번의 축복을 더하시는 하나님 사이의 대립을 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려는 발락왕은 도리어 자신을 향한 멸망의 예언을 듣습니다. 이십사 장까지의 이야기를 볼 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이스라엘을 과연 누가 멸망시킬 수 있겠는가 하는 마음이 듭니다. 그러나 그런 이스라엘을 멸망시킬 수 있는 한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들 스스로 하나님을 멀리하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 여인들이 자기 신들에게 드리는 희생제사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초대, 초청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먹고 그 신들에게 경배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압 여인들과 음란한 짓을 벌이며 모압 여인들의 신들을 경배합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을 세상의 복의 통로이자 제사장 나라로 세우고자 하셨던 하나님의 비전을 거절합니다. 그리고 세상 문화와 우상에게 복을 구걸하는 거류민으로 전락합니다. 이는 하나님의 입장에서 자신의 명예가 땅에 떨어지는 매우 치욕적인 일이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백성이 우상의 통치를 받겠다며 그를 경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을 저주하는 모든 대적들을 친히 저주하시며 여러분을 보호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어느 대적도 여러분을 무너뜨리거나 파괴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무력화시키는 한 가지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완고한 마음입니다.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거부하며 세상의 문화와 다른 신들을 경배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강제로 꺾지 않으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경배를 강제로 받아내실 마음이 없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은 세상의 모든 유혹을 뿌리치고 하나님께서 그분의 명예를 거신 자녀답게 거룩하게 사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하루만큼 하나님의 자녀다워지는, 거룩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이스라엘의 음란함은 파국을 향해 치닫습니다. 시므온 가문의 한 지도자의 아들이 이방 족속 수령의 딸과 이스라엘 진영 안에서 공개적으로 함께 다닙니다. 비느하스는 회중 가운데 일어나 창을 들고 그 둘이 있는 방에 들어가 그들의 죗값을 죽음으로 치릅니다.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가 행한 일을 자신을 향한 열심으로 인정해 주십니다. 그리고 모세에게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을 원수로 여겨 죽여라. 그들이 브올의 일로 인해서 브올의 일로 재앙이 내린 날 죽은 그들의 자매인 미디안 지도자의 딸 고스비의 일로 인해서 너희에게 속임수를 써서 너희를 괴롭혔기 때문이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백성이 되었음에도 스스로 하나님을 대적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징계하십니다. 하지만 그와 동시에 이스라엘 백성을 유혹하고 시험에 빠지게 했던 미디안 족속을 원수로 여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저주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원수들의 속임에 무너질 때 하나님은 원수들에게 속지 않으십니다. 물론 이스라엘의 잘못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시지만 이 사건의 진정한 원수가 누구인지 분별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이 죄를 짓기 이전에도 이스라엘이 죄를 지은 이후에도 여전히 그들과 맺은 약속에 신실하십니다. 사랑하는 새벽나라 친구 여러분, 세상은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고 넘어뜨리려 합니다. 우리로 하나님의 백성이란 명예와 영광을 스스로 저버리게 만듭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모습에 마음 아파하시고 경노하십니다. 하지만 그분의 고통과 경노의 대상은 연약한 우리를 넘어서 우리의 원수를 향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죄지은 모든 자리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용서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경노를 우리의 원수 사탄에게 쏟아 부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 죄지은 자리에서 회개하며 다시 일어나 하나님의 백성답게 사는 일에 힘쓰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를 위해 일하시며 우리의 원수와 친히 대적하시는 하나님, 오늘 하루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하나님의 명예와 영광을 소중히 여기며 거룩하게 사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